산하 자연휴양림에 주차를 했고요. 원래 일기예보대로면은 오늘 저녁 한 여섯 시인가 일곱 시부터 이슬비가 한 세 시간 정도 내린다고 돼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날씨가 좀 오락가락 해가지고 여기 오는 길에 한 열두 시부터인가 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. 지금도 보시면은 막 이슬비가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비를 맞으면서 등산을 해야 되는데, 근데 다행히 여기서 거리가 한 이 점 팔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뭐 한 한 시간 좀 넘게 빡세게 올라가면은 갈 수 있는 가까운 거리긴 해요. 그리고 비가 오고 있긴 하지만은 시간당 일 밀리미터도 안 내리거든요. 그래서 뭐 크게 뭐 비 때문에 뭐 애로사항이 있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배낭 커버도 씌워놨기 때문에 방수가 되고, 요, 요것도 어느 정도 생활 방수는 되거든요. 와, 근데 제가 밑에는 <laughs> 신경을 차마 못 썼어요. 청바지 입고 왔거든요. 뭐 이 정도 수준 비면은 안 젖겠지 뭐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일정 지점 이후부터는 돌바위로 돼 있거든요, 길이. 그래서 산세가 약간 험하다 하는데 여긴 아직 자연휴양림 근처라 가지고 요런 임도길이 이어집니다. 어젠 바람이 많이 불었고 오늘은 비가 내려서 그런지 꽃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뭐 벚꽃이든 진달래든 시즌 시작인데, 자, 그래서 오늘 갈 곳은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. 주작산. 이름부터 뭔가 심상치 않죠? 주작산 등산로 입구. 주작산 높이 사백칠십오 미터로 산세가 봉황이 날개를 활짝 펴고 나는 듯하다 해서 주작이라는 이름이 붙었다. 곳곳에 긴 바위 능선이 많고 정상에 서면 다도해가 한눈에 들어온다. 제가 여기는 처음 와보는 곳이거든요. 여기가 진달래산으로 좀 유명하다 해가지고 왔거든요. 지금이 삼월 말인데 요번 주랑 다음 주가 진달래가 절정으로 핀다 해서 왔어요. 아직 본격적인 산길은 안 나오고 있는데 휴양림이라 그런지 길을 되게 잘 닦아놨어요. 어, 벌써부터 진달래가 살짝씩 보이고 있어요. 이 산은 제가 처음이기도 하지만은 들어본 적 자체가 잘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름이 특이하다 보니까 아, 이런 산도 있구나 하면서 알고는 있었어. 근데 이 산에 대한 정보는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 좀 해보니까 이 산은 막 이 한 개 산을 단독으로 등산하기보다는 여기 부근에 산 두 개를 묶어 가지고 이렇게 세 개의 산을 종주를 하시더라고요. 보통 주작산, 덕룡산, 두륜산 이렇게 세 개의 산을 종주를 보통 하시더라고요. 뭐 지금이야 배낭을 막 십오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무겁게 들고 다니고 있고 힘들기 때문에 막 몇 개의 봉, 몇 개의 산을 이렇게 묶어서 종주를 안 하는 것도 있지만은 저는 이제 그냥 일반 등산 다닐 때도 종주에는 막 크게 흥미를 안 뒀어요. 종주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. 한 번 갔을 때 뭐 이렇게 묶음으로 어, 봉우리 비석 인증하고 올 수 있다, 그게 좀 어거지로 갔다 오는 것 같아가지고 종주는 별로 관심이 없었지. 아직 살 날이 많기 때문에 어, 기간 두고 천천히 한 개씩 다녀오면 돼요. 산은 늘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. 와, 개오글거린다. 그냥 해본 말입니다. 힘들어서 안 가는 거예요. 이거 편집해서 멘트 잘라가지고 인트로로 쓰든가 해야겠다. 어머, 이런 멋진 낭만을 가진 청년이 아직도 있구나 하면서 감탄하겠지.
아니 총 삼 킬로미터도 안 되는 코스인데 지금 한 일 킬로미터 넘게 걸어왔거든요. 근데 아직도 이렇게 잘 닦인 평지길이 이어지고 있어요. 와, 간만에 꿀 빠는 백패킹이네. 아, 근데 걱정인 게 요번 백패킹 목적 컨셉이 꽃을 보러 온 거란 말이에요. 아, 근데 어제는 바람이 많이 불었고 오늘은 비도 오다 보니까 꽃이 다 떨어지지 않았을까 좀 걱정돼요. 보면은 지금은 뭐 꽃이 온전히 잘 붙어 있어. 아직까지는 지금 이 산 능선이 바람을 막아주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저게 괜찮은 걸 수도 있거든요. 좀 더 올라가면은 이게 사방이 트여 있으니까 바람이나 이런 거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거 아니에요. 온전할지 모르겠네. 아, 좀 앉아 쉬고 싶은데 벤치에 막 빗물 다 있어가지고 아, 비 오니까 이게 안 좋네. 와, 진짜 이렇게 이슬비 살짝 맞으면서 백패킹 하니까 일반적인 막 맑은 날씨일 때 백패킹 하는 것보다 더 좋아요. 이 운치와 낭만 때문에 좀 힘든 느낌도 덜하고, 아까 휴양림에 주차하고 딱 내려가지고 가방을 딱 매니까 옆에 공사하는 인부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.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, 와, 이래 비 오는데도 등산하세요? 와, 혹시 그, 그, 그거예요? 그래서 저는 이 백패커로서의 품격과 품위를 지킨다고 이제 말씀드렸죠. 예, 맞습니다. 백패킹. 하니까 막 와, 엄청 경외스러운 눈빛으로 막 쳐다보시더라고요. 좀 부담스러웠어요. 질문 공세를 엄청 쏟아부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기 화장실이 어딥니까? 하면서 빠져나왔거든요. 와, 진짜 너무 운치 있다. 앞으로 비 오는 날 백패킹 좀 자주 해야겠어요. 칠백구십일 미터. 와, 아직까지도 막 평지 임도길이거든요. 여기 너무 꿀이다. 이제 본격적인 산길 시작되려는가 막 이런 공터가 나오거든요. 어, 이 바위는 뭐지? 무슨 형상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. 주작산 정상 오백 미터. 아, 여기 패러글라이딩 활공장도 있네요. 와, 그 와중에 운해 낀 거 봐요. 와, 박살난다. 이런 운해 한 삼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. 잠깐만, 이 돌은 왜 쌓았지? 누가 본드 붙여놨나? 아, 아니구나. 여기 이렇게 홈이 있구나. 오백 미터 가봅시다. 역시 이제부터 본격적인 산길 시작되네. 돌산, 바위산 이런 산 있잖아요. 흙보다 돌로 많이 깔린 산. 이런 데 올 때는 진짜 접지력 좋은 등산화 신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접지력으로 유명한 어, 국산 등산화 브랜드 캠프라인 신고 왔거든요. 이거 무슨 모델이더라 이게? 알판가 감만가 베탄가 하여튼 해외 산들이랑 다르게 우리나라 산은 돌 비중이 높잖아요. 이 국산 브랜드인 캠프라인이 이런 걸 딱 캐치해가지고 우리나라 산 탈 때 좋게 만들어 놨어. 최적화를 해놨어. 이 접지력 아무도 못 따라온다. 막말로 강호동이 뭐 안다리 걸고 밭다리 걸고 해도 안 넘어집니다, 이 모델은. 이만하면 광고 좀 주세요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한 삼백 미터 남았거든요. 이런 풍경 펼쳐집니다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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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 정상일지? 아, 아직은 아니군. 아까 내가 못 읽은 그 한자인데 아마 주작산인갑다. 주작산 사백 몇십 몇 미터 이래 적혀있네. 그럼 이게 정상이란 얘긴데? 근데 여기 뭐 텐트 필 만한 그런 자리가 없거든요. 주작산에서 백패킹 할 때 박지가 이 포인트가 아닌가? 이 주변에 텐트 필 만한 그런 땅이 안 보이는데. 아마 제가 코스를 잘못 든 것 같아요. 암만 가도 가도 탁 트인 그런 곳도 안 나오고 그냥 계속 오솔길이거든요. 인터넷 블로그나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그런 주작산 백패킹은 여기 비석 있는 여기 정상 쪽이 아닌 것 같아. 아까 했잖아요. 뭐 두륜산, 덕룡산, 주작산 이렇게 종주를 많이 한다고. 보니까 저쪽에 있는 주작산이라고 적혀있는 포인트가 덕룡산으로 이어지거든요, 길이. 아, 아 이쪽이 아니고 저 포인트인갑네. 지금 시간도 시간이고 저기까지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적당한 포인트 찾아가지고 대충 치고 가야겠다. 아, 어쩐지 블로그에서 어떤 분 백패킹 후기 글 읽어보니까 저기 휴양림에서 일 킬로미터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근데 왔는 코스가 이 점 팔 킬로미터인가 그랬잖아요. 아, 여기서 눈치챘어야 되는데. 어, 잠깐만, 여기 왠지 텐트 칠 수 있을 것 같은데. 에이씨, 못 치네. 아이고. 아, 비만 안 오면은 여기 그냥 매트 깔고 누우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안 되겠다. 지금 한 최소 오백 미터 이상은 온 것 같거든요. 아까 그 정상석 있는 곳에서. 근데 오솔길밖에 없어요. 뭐 양옆으로 텐트 필 만한 그런 땅이 없어. 다 이렇게 막 비탈길이고 바위 있고 막 이렇거든요. 오지브로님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. 아, 요 언덕 있죠? 요 내려오다가 자빠링 했거든요. 뒤에 상태를 저는 못 보고 있는데 왜 돼 있노 지금? 아씨, 조졌다. 캠프라인 옆 참 물 건너갔나? 근데 이게 제가 바위에서 넘어진 게 아니에요. 저게 비가 오다 보니까 진흙길이거든요. 저 언덕이 진흙이라 가지고 넘어진 거고, 바위에선 캠프라인 절대 안 넘어져. 오늘 식수는 그렇게 필요가 없거든요. 아까 내려오면서 이거 막 손 다 베리고 자켓 베리고 이래가지고 이거 씻는 용도로 물 좀 써야겠어.
지금 전쟁통입니다. 지금 제 옷 베린 것도 옷 베린 거고, 아까 그 넘어지면서 삼각대가 부러졌거든요, 다리가. 이거 보이죠? 이렇게 휘었어. 자켓은 뭐 워낙 방수로 유명한 거라서 괜찮은데 진흙도 잘 닦이고, 이 바지가 문제네. 지금 찝찝해 죽겠어요. 아까 산행 시작할 때부터 뭔가 바지가 패착인 것 같다고 했잖아요. 와, 근데 이런 식으로까지 될 줄 몰랐다. 이 바지 입고 막 텐트 안에 막 있으니까 막 온데 다 흙투성이 되고 이래가지고 지금 벗었거든요. 지금부터 촬영부는 최대한 이 구도 밑으로 안 비치게 해가지고 벗고 해야겠어요. 그렇게 막 날씨가 춥진 않거든요. 하, 진짜 해명하고 설명할 게 너무 많다. 일단 좀 먹으면서 합시다. 이슬 톡톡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그냥 음료수 같네? 아니 그 오하이오인가? 그 일본의 술 있잖아요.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술. 제가 오늘 왜 이렇게 구색 맞춰가지고 핑크색으로 깔맞춤 해왔냐 하면은, 일단 시작은 이 텐트예요. 이 핑크색 텐트를 샀는데 사고 보니까 딱 꽃놀이 가는 시즌인 거야. 그래서 진달래 보려고 오늘 여기 왔고, 이왕 오는 거 텐트도 핑크색이겠다. 어, 구독자들 대리만족하게 이렇게 막 깔맞춤 해서 오자. 마치 막 꽃놀이 하는 것처럼 대리만족하게 해드려야겠다. 이 봄이 왔음을 알려드려야겠다. 이래 해가지고 이 핑크색으로 깔맞춤해서 온 거거든요. 와, 근데 뭐 예상과 다르게 비는 먼저 내리고 있제. 어, 가려던 박지 포인트는 다른 곳이었제. 자빠링 해가지고 바지 벗고 익하고 있제. 아, 진짜 제가 백패킹을 한 오십 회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계획대로 안 된 적은 처음이에요. 뭐 계획대로 안 된 적은 많아요. 근데 오늘은 좀 특별한 게, 내가 가려던 박지 포인트를 못 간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. 뭐 밤이나 새벽에 야등을 했든 아니면 막 비나 눈 오는데 갔든 어떻게 해서든 목적한 그 박지까지는 갔거든요. 아, 물론 거리가 그렇게 먼 건 아니라 가지고 뭐 억지로 가려면 갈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서 갈 만한 땡김이 없어서 안 갔거든요. 제가 아까 했잖아요. 산은 언제나 여기 있다고. 와, 한 에피소드에서 이렇게 멋진 말을 두 번이나 쓴다고. Sanmani 폼 미쳤다. 혹시 멋지다 생각하고 계신 분 있으시면은 인스타 디엠 주세요. 대신에 막 인스타에 막 애사진 올려놓고 뭐 워킹맘의 뭐 투자 비결, 뭐 투자 수익 몇 프로 이런 피드 도배돼 있는 사람은 디엠 하지 마세요. 팔로우도 하지 마세요. 신고하고 차단합니다. 일단 비는 그쳤어요. 그래가지고 요래 문 개방도 해봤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신조가 몇 개 되거든요. 근데 오늘로써 하나는 끝난 것 같아요. 웃긴 사람이 될지언정 우스운 사람은 되지 말자. 오늘 비록 이 예상치 못한 변수 때문에 사건 사고가 있었지만은 그거 말고 요번에 여기 온다고 계획하면서 조금 걱정이었던 부분이, 이 텐트를 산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한 삼 일 전에 택배 받았나. 그런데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몇 개의 텐트들은 기본적으로 방수가 됐거든요. 물론 이것도 기본 방수는데 뭐 피유 이천인가 천이백인가 그 정도 되고 그런데, 다만 이제 이 판매사에서 유독 이 seam sealing을 하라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seam sealing이라 하면은 여기 막 이런 재봉선 있죠, 실밥. 이런 재봉선 통해서 이렇게 물이 들어온대. seam sealing 액을 동봉해서 줄 테니까 요걸로 한 이, 삼 회 어, 여기 도포해라. 그래서 일단 도포는 몇 번 하긴 했어요. 이, 삼 회 이상 했다. 떡칠을 해서 왔거든요. 그래서 걱정했던 부분이 내가 암만 이렇게 seam sealing을 했지만은 막 미처 메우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오늘 뭐 비 온다는 예보도 있었고 해가지고 도중에 이게 혹시나 물이 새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했거든요. 그래서 뭐 테스트 해볼라 하니까 비가 멈췄구네. 제가 원래 이런 취향이 아닌데 왜 이런 핑크색을 샀냐 하면은 스타루스사의 옵티마돔이라는 텐트거든요. 이게 이게 되게 유명해요. 가성비 좋고 기능성 좋은 걸로. 그래서 저는 이제 공격형으로 가볍게 다닐 텐트를 좀 찾다가 여기에 좀 꽂히게 됐거든요. 근데 색상이 이거를 살 수밖에 없었어. 제가 노란색은 아와니 텐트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 비슷한 계열로 사기가 싫은 거야. 벌레도 많이 꼬이고 노란색, 라임색 다 거서거잖아요, 색상이. 그래서 뭐 선택지가 이 핑크 색상밖에 없어서 샀는데, 와, 근데 이거 장바구니에 담으려고 하니까 내같이 이런 경상도 상남자가 이런 색상 써도 되겠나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. 그래가 이 상품 큐 앤 에이에 어, 질문도 달았어요. 남자가 핑크색 사면 게이 같을까요? 답변. 색상 선택은 지극히 개인의 취향입니다. 점점. 아니 이게 그렇잖아요. 이 문장 부호에 따라서 같은 멘트를 쳐도 의미 해석이 다르게 될 수도 있고 이 말하는 사람의 감정이 느껴지잖아요. 뭐 만약에 뒤에 물결이 붙었다 그러면은 아 약간 귀찮은데 뭐 억지로 답해줬다 이런 느낌이고, 그냥 온점 점 하나 딱 붙이면은 진짜 막 사무적이고 딱딱하고 막 그렇잖아. 막 정없어 보이고. 그리고 뭐 물음표는 싸우잔 거고. 색상 선택은 지극히 개인의 취향입니다.
함 사올까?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소비자한테 해주는 답변으로서는 느낌표가 제일 적절할 것 같아요. 약간 예의 차리면서 이 질문에 좀 어, 정성을 들여서 생각을 해봤다, 고민을 해봤다, 어떻게 답변해야 될지. 아니 그래가지고 아침에 이제 이렇게 마트에 가서 샀거든요. 이래 막 계산대에 하나 둘 이래 올라가니까 어, 계산하시는 분이 날 이상하게 봐. 동네 얼굴 들고 다니다가 뭐 수근수근 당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 채널이 떡상해서 내가 좀 유명한 사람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막 미투 걸린 것처럼 어? 저 사람 저번에 내 마트에서 손님으로 왔었는데 뭐 성적 취향이 이상하다, 성정체성이 의심된다, 막 이래 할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이 내 초인적인 반사신경으로 말씀드렸어요. 아, 이거 저희 조카 사주려고요. <laughs> 사장님 속으셨죠? 이 칼라고 산 겁니다. 와, 이제 어둑해질락 하니까 추워 죽겠어요. 문 닫아야겠다. 이제 뭐 겨울에 설산 백패킹 가면은 막 텐트 들어올 때 막 내 몸에 묻어있는 눈발들 있잖아요. 눈덩이들. 그런 거 막 다 끌고 오기도 했고, 그럴 때 막 개판 오 분 전이거든요, 텐트 안이. 와, 근데 오늘이 오히려 그때보다 더 개판이에요. 그리고 이 텐트가 좀 내부가 좁다는 리뷰를 많이 봤었거든요. 제가 체구가 작은데도 막 이 좁아서 좀 불편함이 많이 느껴지거든요. 와, 이거 체구 좀 크다 싶은 사람들은 이거 사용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. 아, 그래서 어쨌든 지금 삼각대도 아까 다리 부러진 거 보여드렸지만은 이거 사용도 못하고, 지금 이 카메라 구도 잡기도 어렵고 날은 어둑어둑해져 가지고 이 갈수록 기온은 떨어지고 있는데 어 비록 이 침낭 안에 들어가 있지만은 옷을 벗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. 아, 여러모로 이 촬영하기에 좀 어려워 여건이 지금. 아, 이 저녁 분량은 여기서 딱 끊고 요거 묵고 바로 자야겠어요. 이럴 땐 진짜 잠이 보약이에요. 이 시간 삭제시켜 가지고 바로 내일 철수하는 시간 다가오길 바래야 돼. 아, 한 열 시간 잤습니다. 현재 다섯 시 반이고 일출까지 한 시간 남았거든요. 이렇게 살짝 일찍 깬 이유는 정리하고 빨리 대구 가야 돼. 열두 시에 대구에서 예식이 있어가지고. 아니 뭐 웬만한 다른 박지면은 좀 여유있게 천천히 움직여도 되는데 여기까지 삼백 킬로미터거든요. 대구에서 네 시간 걸리더라고요. 네 시간. 스모크햄 치즈 샌드위치. 어제 잠들고 얼마 안 있어서부터 비가 조금씩 다시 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확인해보니까 막 비가 새고 그런 건 없어요. 지금 바지 상태 말 아니죠? 어제 그대로 접었다가 다시 입는 거거든요. 와, 뭐 사방에 안개 끼고 뭐 땅이랑 풀 같은 거는 막 눅눅하게 이래 있고 분위기 진짜 막 음침해요. 전설의 고향 브금 깔면 딱이거든요. 구미호나 처녀귀신이면 나와도 된다. 저 진달래 꽃밭에서 데이트 좀 하고로. 보니까 뭐 오늘 일출은 물 건너갔고 빨리 텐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우 손 시려. 아우 손 시려. 지금 겨울 아니라가 다행이다. 폴대 주머니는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고. 아, 막 이래 나뭇잎이랑 흙이랑 물이랑 어, 이 상태로 포장해 가야 돼요. 이것도 다시 집에 가서 텐트 피고 말리고 닦고. 제가 이럴 경우에 한 번씩 팁 드렸잖아요. 어떻게 하면 되는지. 백패킹 하지 마세요. 백패킹 안 하면 이런 일도 안 생깁니다. 와, 꼴이 이게 뭐고. 아니, 내가 언 십 년 전에 국가의 부름을 받고 막 조국 수호하러 갔을 때도 이 정도 꼴로 막 훈련받고 이러진 않았거든요. 안개가 살짝 걷히고 마을 모습이 보이네요. 여기 패러글라이딩 항공장이 삼백 미터라 하니까 저 어떤 모습인지 한번 갔다 와볼게요. 활공장 도착했는데 이렇게 막아놨네요. 다 출입금지 딱지 붙었네. 뭐 왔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가네. 아씨, 폴대 여기 있었네. 자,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대구 가서 예식도 가야 되고, 어, 네 시간 거리 갈 길이 멀기는 한데 그래도 천천히 과속 안 하고 조심해서 올라가야겠어요. 아니, 왜냐하면 지금 바지 상태가 이렇잖아요. 근데 내가 뭐 준비해온 여벌 바지도 없어. 차에 이 바지 입고는 도저히 못하겠어서 이거 벗고 탈 거거든요. 하반신은 나체 상태로 운전할 건데 극하다가 사고 나면 어, 이거 뭐 변사체도 아니고 벗은 채로 발견될까 아이가. 죽어서까지 오명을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운전해서 가야겠어요. 그럼 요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